네. 정말 잘 보내. 안녕히 가세요. 인사.
옥산면 농부들은 대부분 사과를 키웁니다. 일교차가 크고 여름철 평균 기온이 24도 정도로 낮아 사과 재배에 적합한 땅이기 때문이죠. 귀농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옥전 초등학교 6학년 희용이 부모님은 6년 전 대구에서 이곳으로 귀농한 도시 사람입니다.
끝까지 오는데. 흉. 합기도 어제.
옥산면 외에도 후보지는 여럿 있었답니다. 그런데도 여길 선택한 이유가 있었죠. 교육의 중요성을 몸소 체감하는 직업을 가졌었기 때문입니다.
예, 수성구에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계속 한 3, 4년 정도 가르쳤었겠네요.
저희도 처음에 여기 옥산 남편이 이야기했었을 때 제일 첫 번째 물었던 게 거기 초등학교 있나 였어요. 있어서 왔지 없었으면 여기까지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 네. 저는 제 아이가 학교에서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공부하고 그 외 시간에는 점심 맛있게 먹고 뛰어다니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여기 복식이고 또 이렇게 친구들이 적으니까 따라하는 자체가 없어요. 학교에서. 애들이 보면 자기들끼리 계속 이렇게 부대끼고 뭔가를 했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뭐 길라잡이인 어른이 아니면 선생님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는 법을 이렇게 배우더라고요. 계속 그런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고 또 그런 환경을 많이 접했기 때문에.
대구도 10년 동안 14만 명 가까이 인구가 감소했습니다. 시골 마을의 현재는 곧 우리나라의 미래죠.
인구가 줄어들겠지만은 그런 부분을 좀 슬기롭게 좀 잘 좋은 방안을 찾아주셔갖고 계속 희용이 같은 아이들이 멀리 가지 않고 집 근처에 있는 학교에 이렇게 다닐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수업이 모두 끝난 시간. 그런데 책가방도 안 들고 어딜 가는 거야? 아, 모두 돌봄 교실로 모였네요. 큰 행사를 치렀으니 에너지부터 보충해야죠.
성빈아, 이거 가지고 가자.
돌봄 교실이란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정책입니다. 맞벌이가 대세가 되고 한부모 가정도 많아지면서 부모가 아이 걱정 없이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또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학교가 부모의 빈자리를 메워주는 거죠.
옥전초등학교 옆에 자리한 병설 유치원에서도 돌봄 교실이 열립니다. 도시는 물론 전국 대부분의 학교와 유치원에서 오후 5시까지 아이들을 돌봐줍니다. 지난해 8월에는 오후 8시까지 돌봄 교실을 확대하는 방안도 발표됐었죠. 하지만 전국에 도입되는 건 2025년. 인원도 한 반에 20명으로 제한적입니다. 그런데요, 옥전초등학교는 전교생을 대상으로 돌봄 교실을 운영해왔습니다. 전교생이 40명 정도였던 때도 마찬가지. 농사가 주업인 부모들에게 학교는 든든한 내 편이 됐죠.
한개 빠이빠이.
스쿨버스는 옥산중학교 학생들도 이용합니다. 두 학교의 전교생을 더해도 23명. 여전히 차량을 꽉 채우진 못하죠. 올해 중학교 1학년에 진학한 한준이는 병설 유치원에 다니는 동생과 같은 스쿨버스를 탑니다.
제 동생입니다.
아니, 다 친언니라요.
한달이.
동네에 또래가 없는 한준이는 동생을 끔찍하게 아끼죠.
아이고, 잘 내리네.
요즘은 5시쯤이면 집에 도착합니다.
잘 가.
사과밭에서 일을 마친 부모님이 오실 시간이죠.
아, 잠바 입고. 자, 하나. 손 씻고, wash your hands. 한준이도, 용아도. 가져서 먹자.
한길에 딱 소방차 가지고 아빠 사과나무 심었는데 그 물 주러 가야 된대.
응.
어?
마고 놀았어? 오늘 학교 어땠어? 재밌었어?
응.
오, 잘했어요. 친구들 안 싸워하고?
응.
어, 한준이는 도와줄 거야?
결혼하면서 한국에 정착한 지 14년째.
오늘 학교에서 무슨 수업 했어?
지금이야 우리말을 잘하지만 처음엔 간단한 말도 못했답니다.
처음 왔을 때 당연히 좀 많이 어려워요. 소통도 못하고 그래서 만약에 애들도 학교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 동화한테 이거 무슨 뜻을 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한국 문화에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배울지 어떻게 이렇게 커갈지는 외국인 엄마도 아마 이제 걱정이 많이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저 아니면은 만약에 집사람이 아니면은 만약에 누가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그 학교라는 거죠.
그렇게 학교는 옥산면 주민 모두에게 필요한 배움의 터이자 한데 어우러지는 마당이 되고 마을의 구심점이 됩니다. 학교가 마을에 살아있어야 하는 이유죠.
슬하의 오남매가 여기를 졸업했답니다. 권진출 할머니 얘기입니다.
매일 하루 한 번 산다. 빙 돌러가 저 가출해가 집으로 한 바퀴 돈다.
굳이 여쭙지 않아도 많은 옥산면 주민들이 아들과 딸, 손자 녀석의 재롱을 이곳에서 보았겠죠. 그렇게 추억 하나하나 흩뿌려진 곳이 옥전초등학교입니다.
없으면 섭섭하지. 이 몇십 년 동안 있었는데 없다 하면 안 되지. 어디든지 이거 살려놔야 돼.
운동장이 있으니까 경로잔치에 행사하는데도 좋고 다 여러분은 다 좋은 일이요.
이거 그래도 초등학교 있지, 중학교 있지.
<laughs> 없어진다가 눈물 날라 하잖아. 섭섭해서.
애들이 없이 양금. 애가 있어야 되는데.
1929년 9월에 세워진 옥전초등학교는 94년 동안 이곳을 지켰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학교는 아이들도 주민도 마을도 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27일 날
등굣길 아침 풍경은 예나 지금이나 하나 다를 게 없을 겁니다.
이 나무를 먹을 수 있나? 할머니가 다 냉인데, 응? 이건 너무 크지? 자, 이야.
그러고 보니 한결이는 내년이면 선배님 세 분과 살게 되겠네요. 형, 아빠의 할아버지까지 3대가 옥전초등학교 졸업생.
자, 요 도로 건널 때 조심하고. 어.
아빠가 꼬맹이 때 자전거를 타고 등교하던 길을 아이들이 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 풍경이 오랫동안 계속되길 아빠는 바라봅니다. 한준이와 한결이가 학교로 떠나면 마을엔 아이가 없습니다. 학교는 어쩔 수 없는 숙명을 갖고 태어납니다. 아이들이 없어지면 사라져야 하죠. 한창 교육을 받아야 할 19 이하의 주민은 77명. 지난 5년간 옥산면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고작 19명뿐입니다.
면사무소가 자리한 옥산면 시내에서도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듣기 어렵습니다.
옛날에 그래도 그렇지. 요새는 아들 없어요. 아들 옛날에 강정 이거 깔판 있잖아. 이거 놓고 있잖아. 야채 놓고. 이래 놓으면 야 얼라 이거 지대가지고 안 찬찬 여기 앉아가지고.
예, 그래가
그래가지고 이제 앉혀놓고 부모들이 이제 얼라 붙잡고 요래 요래 돌려가면 하잖아.
근데 지금은 저거 쓸 일이 있어요?
이제는 없어, 아들 없다.
아이들이 없으면 학교가 사라집니다. 학교가 없으면 젊은이들이 떠나죠. 마을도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학교와 마을은 공동 운명체니까요.